오늘 제목이 사라진 희망을 다시 찾아주신다는 거예요. 생각을 하는데 이 생각은 매우 중요합니다. 생각한 대로 행동하게 되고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건강한 사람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면 건강한 사람이 됩니다. 진실한 사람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면 진실한 사람이 됩니다. 술고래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면 술고래가 됩니다. 부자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면 부자가 됩니다. 영웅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면 영웅이 됩니다. 겁쟁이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면 겁쟁이가 됩니다. 성공한 사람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면 성공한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면 크리스천이 됩니다. 월터 데이비스는 소아마비였습니다. 어릴 적부터 소아마비였어요. 주위 사람들이 너는 평생 걷지 못할 거야 라고 늘 얘기했습니다. 그 아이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 나는 걷지 못한다. 이런 생각을 주위 사람들이 계속해서 심어줬습니다. 그런데 월터가 다니는 그 교회의 목사님은 월터에게 늘 희망을 줬어요. 아니야, 너는 희망이 있어. 너는 희망이 있어. 그리고 그 어머니가 얼마나 훌륭한지 그 월터 자기 아들에게 늘 믿음을 주었어요. 믿으면 된단다. 믿으면 믿은 대로 된단다. 그 생각 속에 믿음을 심어줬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월터가 걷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는 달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시간이 지나서는 이 월터가 뭐가 되냐면 높이뛰기 챔피언이 됩니다. 이 월터가 그 소아마비였던 월터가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생각 속에 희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생각 속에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생각이 소아마비를 높이뛰기 챔피언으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생각은 행동하게 합니다. 생각은 그 사람을 생각한 대로 그렇게 만들어 갑니다. 어떤 생각을 하느냐, 그래서 그것이 아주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희망을 다시 찾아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희망을 잃어버렸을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러나 생각 속에 신앙을 갖고 있고 생각 속에 믿음을 갖고 있고 생각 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희망을 다시 찾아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한 소녀가, 꿈 많던 한 소녀가 이제 새싹처럼 피어나야 되는데 새싹처럼 피기도 전에 갑자기 시도 때도 없이 자궁에서 출혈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 어릴 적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녔답니다. 그런데 고칠 수 없었습니다. 아무런 효과가 나지 않았습니다. 돈은 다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질병은 더 심해졌습니다. 희망이 없는 상태죠. 그런데 그러던 중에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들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 그 여인도 갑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들 사이에 끼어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수님이 눈에 보이자마자 그 순간 그 여인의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드느냐? 저 예수님 옷에 손을 대기만 하면 내가 병에서 구원받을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생각을 이 여인이 한 거예요. 여인은 생각대로 용기를 냅니다. 그리고 그 용기를 내서 예수님 옷에다가 자기 손을 갖다가 댔습니다. 그 순간 생각이 맞았습니다. 생각대로 병이 깨끗이 나았습니다. 예수님이 그 여자에게 말합니다. 딸아, 아주 가까운 사이죠. 딸아, 여자야 이렇게 하지 않아. 딸아, 왜? 예수님은 왜 딸아 그랬을까요? 자기의 능력을 그 여인이 가져갔기 때문에 딸인 거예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이 나아서 건강할 것이다. 생각대로 됐습니다. 병이 들었는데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그 사람에게 희망이 있을까요? 돈이라도 좀 많이 있으면, 돈이라도 좀 있으면 그래도 좀 더 치료해 봐야지 노력하려고 하는 희망이라도 있을 텐데 돈마저 다 떨어졌다면 그 사람에게 희망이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 놓였을 때는 사람들은 대부분 두 가지 생각을 합니다. 포기 아니면 희망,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 포기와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서 피어나느냐, 생각 속에서 피어납니다. 포기밖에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구원받을 수 있다 생각했던 이 여인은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생각한 대로 희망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왜 우리에게 주시느냐? 우리에게도 약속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에서 희망을 잃어버린 분들이 계시다면 그 잃어버린 희망을 다시 찾아주겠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는 말씀이 있어요. 왜 예수를 바라봐야 하는가? 왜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그분이 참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그분이 부끄러움을 참으셨기 때문이에요. 그 예수는 우리를 위해서 무엇이든 하시고 무엇이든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앞에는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좋은 거 많이 경험했고 나쁜 일도 많이 경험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 좋은 일이 막 펼쳐진 거야. 좋은 일이 많은 거야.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느냐 하면 그래도 안 될 거야. 믿음 없는 이런 생각을 하면 진짜 그 사람은 안 돼요. 반대로 나쁜 일만 있는 거야. 나쁜 일이 있었는데 엎친 데 덮친다고 또 나쁜 일이 오고 또 나쁜 일이 오고 그런 일들이 계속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무리 악조건 속에서도 그 사람이 될 거야, 될 거야 믿음으로 생각을 하면 나쁜 일도 희망적으로 바뀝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희망을 잃어버리신 부분들이 있어요. 이 나라도 온 세상이 질병으로 인해서 많은 희망을 잃어버린 그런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오늘 분명히 약속합니다. 희망을 다시 찾아줄 것이다.
아멘.
그 약속이 반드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희망을 생각해야 되는데 희망을 생각하지 못하는 거 있잖아요. 희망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여인은요, 십이 년 동안 병을 가지고 살았답니다. 십이 년 동안 병을 고치려고 온갖 노력을 다 했답니다. 그런데 돈이 더 다 떨어졌답니다. 병은 점점 점점 더 심해져 갔답니다. 이 여인에게 희망을 가져라 이렇게 말하는 거는 욕먹을 소리야. 이 여인에게는 희망 전혀 없습니다. 이 여자에게 희망을 가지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닌 거야. 그런데 놀라운 건 당사자인 이 여자가, 이 여인이 희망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희망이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 예수님을 봤다는 거야. 예수님을 보니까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드느냐 하면 순간 구원받을 수 있다. 구원받을 수 있다. 예수님 보니까 구원받을 수 있다. 이 생각을 이 여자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희망이 없던 삶이 희망 있는 삶으로 바뀐 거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일에 이 여인이 자기의 처지만 보고 나는 희망을 가질 수 없다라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희망을 생각하지 못했다면 이 여인은 그 질병 속에 있다가 그 질병으로 인해서 생을 마감했을 거예요. 세계 이 차 대전 당시 유대인 랍비가 아들하고 같이 수용소에 붙잡혀서 수용소에서 지냈습니다. 그때가 천구백사십사 년쯤 됐을 때 추운 겨울날 어느 날 이 아버지는 아들을 데리고 수용소 구석으로 갑니다. 그리고는 아주 어렵게 구한 버터 한 조각, 그 버터 한 조각을 진흙으로 만든 그릇에다가 넣습니다. 그리고는 거기에다가 심지를 꽂아 그리고 거기에 불을 붙였습니다.
아주 작은 불꽃이었지만 그 불이 붙어서 눈앞에 불이 보였습니다. 아버지가 그때 아들에게 말합니다. 사람은 밥을 먹지 않아도 삼 주는 살 수 있단다. 사람이 물을 마시지 않아도 삼 일은 버틸 수 있단다. 그러나 희망이 없으면 단 하루도 살 수 없단다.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희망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희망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저분이 나를 구원하신다, 이렇게 믿으면 그 믿음이 희망이 된다라고 오늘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보시고 나는 희망이 있다. 저분이 나를 구원하시니 희망이 있다. 이런 생각이 우리 생각이 됐으면 좋겠어요. 희망을 다시 찾아주신다라고 오늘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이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무엇을 생각해야 되느냐면 희망을 생각하셔야 돼. 하나님이 다시 찾아야 돼. 다시 찾아주실 거야. 내가 잃어버린 희망을 다시 찾아주실 거야. 이 생각을 하면 그 생각한 대로 그 희망을 찾아주신다라고 약속합니다. 이 여인의 인생은 빛이 없어요. 희망의 빛 없습니다. 온통 어둠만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 어둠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보고 뭘 생각했어요? 희망! 희망을 생각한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희망을 주셨습니다. 신약 성서를 기록한 언어가 뭐냐 하면 여러 개의 언어가 여기 들어있는데 그 중에 희랍어라고 그래. 희랍어. 헬라어라기도 하고 희랍어. 희랍어로 신약 성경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신약 성경에 써있는 희랍어로 안드로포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이 안드로포스라고 하는 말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라고 하는 뜻을 어디에서 가져왔느냐 하면 위를 바라보는 존재, 위를 바라보는 존재, 그거를 사람, 안드로포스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안드로포스는 사람, 사람인데 위를 바라보는 존재, 거꾸로 하면 위를 바라보는 존재, 그게 뭐냐? 사람인 거야. 그러면 사람을 희랍어로 뭐라고 표현했느냐? 안드로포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사람은 위를 바라보는 존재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사람은 희망을 가지고 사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사람이라는 글자가 보여. 거기에 사람, 사람, 사람 나오면 뭐예요? 그 사람은 위를 바라보는 존재라는 거예요. 희망을 가진 존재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성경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을 썼어요. 근데 그 책의 내용이 뭐냐 하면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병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절대 절망이라는 거예요. 절대 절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는 병을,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린 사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살다 보면은 항상 좋은 일만 생기는 건 아닙니다. 문제를 만나게 될 때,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을 그 문제 앞에 서 있는 사람이 그 문제를 어떻게 대하느냐, 그 문제 앞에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정약용의 둘째 형이 정약전이에요. 정약전은 신유박해, 천주교 신자인 거야. 천주교를 믿은 거야. 하나님을 믿은 거야. 그래가지고 유배를 나갑니다. 십육 년 동안 흑산도에 유배가 됩니다. 그는 그곳에서 흑산도 그 근해의 생물들을 직접 채집합니다. 그리고 관찰합니다. 그리고는 그 관찰한 내용을 글로 써서 책을 만들었는데 그 책이 뭐냐 하면 자산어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 내용이 얼마나 정확하고 얼마나 친절하고 자상한지 오늘 해양 연구를 하는 사람들에게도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그가 십육 년의 고독한 세월을 절대 희망의 기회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그 십육 년이 어쩌면 어둠의 시간이었는지 모르지만 그는 자산어보를 쓰는 희망의 기회로 그거를 바꿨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상황을 새롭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만들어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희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이유가 뭐냐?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능력이 없어. 그러나 하늘의 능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늘을 바라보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우리는 위를 바라보는 존재예요.
최악의 상황에서도 희망을 생각하고 희망을 보는 사람들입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희망이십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더라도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서 오늘 이 여인처럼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됩니다. 여인은 희망이 없는 현실 속에 있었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며 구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고침받고 구원받고 희망이 생겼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아멘.
그리고 나는 구원받을 수 있다, 나는 구원받는다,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아멘.
그리고 단 한 번이라도 몇 번이라도 나는 구원받는다 한번 입으로 시인해 보십시오. 그러면 믿음대로 됩니다.